세상은 당신이 자신을 얼마나 믿느냐에 따라 크기가 달라집니다. 많은 사람들은 가능성을 잃지 않아서가 아니라 자신을 의심하기 때문에 멈춥니다. 자기 신뢰의 랄프 왈도 에머슨은 말했죠. 자신을 믿는 순간 세상은 그 믿음을 증명하기 시작한다. 오늘은 당신이 자신을 믿어야 하는 세 가지 이유를 이야기할게요. 첫째, 당신은 이미 수많은 어려움을 통과해왔다. 지금의 당신은 이겨낸 사람입니다. 기억해보세요. 그때도 끝인 줄 알았지만 결국 지나왔잖아요. 심리학자 빅터 프랭클은 Man's Search for Meaning에서 삶은 언제나 의미를 찾아낼 수 있다고 했습니다. 당신은 이미 그걸 증명한 존재예요. 둘째, 믿음은 결과가 아니라 근육이다. 처음엔 자꾸 흔들리지만 매일 사용하면 단단해집니다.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는 그 순간이 바로 자기 신뢰의 훈련이에요. 스스로를 믿는다는 건 완벽하다는 착각이 아니라 불완전해도 다시 나아간다는 선택입니다. 셋째, 세상은 당신을 믿는 만큼만 응답한다. 우리가 현실이라 부르는 건 믿음의 그림자예요. 가능성을 보는 사람에겐 기회가 보이고 의심하는 사람에겐 한계만 보입니다. 결국 인생은 믿음의 프레임 안에서 펼쳐지죠. 기억하세요. 자신을 믿는 건 오만이 아니라 인생에 허락을 주는 일입니다. 나는 충분히 할 수 있다. 이 한 문장이 내일의 방향을 바꿉니다. 오늘 영상이 당신의 마음에 용기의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. 지금 당신이 믿고 싶은 나의 모습을 댓글로 남겨주세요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당신의 가능성을 부자로 만드는 첫 믿음이 될 거예요.